여러분들의 그 열화 같은 성원 덕분에 제가 이 주 만에 앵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! 저요 칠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어묵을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잘 불지 않고요. 그래서 쫄깃쫄깃하고요. 꼬치를 꽂을 때 찢어지거나 잘 끊어지지 않습니다. 짜잔! 꽃다발보다 더 예쁜 <laughs> 꽃다발 저리 가라. 어묵 다발이 이렇게 열 꼬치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어묵 다발 보내드리고요. 다발 보내드리고 함께 장국 소스를 두 소스까지 함께 보내드려요. 함께. 요 탱글탱글한 생선살 보이세요? 음! 음, 확실히 뭐가 다르냐면 쫄깃쫄깃해요. 이 쫄깃쫄깃함, 탱글탱글함이 입안에서 음, 음, 저 국물 계속 먹는 거예요. 국물이 진짜 아, 끝내준다 진짜. 여러분 어묵과 함께 행복하세요.